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기 위하여 시간을 구별하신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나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4장 15절로 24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릴 때에 눈으로 따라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로부터 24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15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롯이 나뉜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무엇을 지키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나요? 계명을 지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계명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이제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이 계명이라 함은 이제 거의 종교에서 사용되는 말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조건 등으로 이야기가 됩니다. 하지만 이 계명이라는 단어를 이제 원어로 살펴보면 원어에서는 엔톨레라고 해서 보면 신의 명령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하명하신 명령이라는 것이죠.
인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보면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에 대해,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에 대해 어떻게 받아들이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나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까 말까를 사람이 결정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꼭 지키지도 않아도 된다라고 여기면서 살아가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명령도 어기는 것이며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명령도 역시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계명에 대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보면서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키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하는 계명이란 과연 무엇인가요? 어떤 사람들은 이 계명에 대해서 구원받기 위한 조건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마치 음식을 조리하듯 조리법대로 하면 요리가 완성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구원을 행위로서 얻어내려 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과연 이것이 옳은 일일까요? 아니요, 옳지 않습니다. 이것이 왜 옳지 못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과 율법을 우리가 온전히 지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계명을 마치 어떤 한 음식을 만들기 위한, 구원이라는 음식을 만들기 위한 레시피로 여겼을 때 사람이 과연 그것을 온전히 재현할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접 그 구원이란 것을 맛보지도 않았고 직접 눈으로 보지도 않았는데 그 완성된 음식을 보지도 못한 채 우리가 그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물론 요리에 있어서 레시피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 조리법들이 있지만 라면 봉지에 뒤에 있는 그 조리법을 만들기 위해서 라면 회사들은 수천만 원에서 수억에 이르기까지 연구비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누가 만들어도 맛있는 라면을 만들기 위해서 그랬겠죠. 그 조리법만 따라한다면 수준급의 라면을 끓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는 구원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이 레시피 같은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레시피는 다른 사람도 이 요리를 만들 수 있게 하려고 존재하죠. 요리하는 사람을 위해 존재합니다. 물론 계명도 사람을 위하여 존재하지만 계명을 모두 지킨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낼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계명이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것이 될까요? 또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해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 계명을 규칙으로 생각을 합니다. 규칙이라 하면 보통 스포츠 경기에서 이야기하는 규정 같은 것인데, 여러 사람이 다 같이 지키기로 작정한 법칙 또는 제정된 질서들을 이야기합니다. 보통 스포츠 경기에서는 그 규칙을 어기게 되면 뭐라고 하죠? 그렇죠. 반칙. 네, 반칙이라고 합니다. 현대 스포츠 중에서 이제 가장 규칙이 많은 종목을 꼽자면 이제 야구가 되겠는데, 저 야구 교과서라고 야구 룰만 이렇게 책 한 권으로 나올 정도로 정말 어렵습니다. 야구를 오랫동안 봐온 사람도 야구 경기를 보면서 이게 무슨 상황이야 라는 일이 종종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야구 규칙을 줄줄이 깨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보고 야구를 잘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야구를 잘한다라는 거는 공을 잘 던지거나 공을 잘 치는 사람을 이야기하겠죠. 규칙을 아무리 잘 알아도 야구를 잘하기라는 쉽지 않습니다. 이제 스포츠에서 규칙이 있는 이유는 다른 사람과의 쓸데없는 분쟁을 피하게 해주고, 다른 사람들과 섞여서 하는 운동이라면 서로가 서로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명령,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계명은 이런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가진 계명은 사람을 보호합니다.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게 하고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지 않게 하며 다른 사람에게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하지만 이것을 우리가 규칙으로 여기며 이것을 우리가 머리로 줄줄 외운다고 해서 우리가 계명을 잘 지킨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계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넘어 하나님 그 존재 자체를 알게 하기 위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이 수천 년 동안 헤아리려고 했으나 그 하나님의 조금도 헤아리지 못할 만큼의 무한하신 분이시죠. 그런데 기껏해야 100년 남짓 살며 가진 거라고는 죄밖에 없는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 그분을 알기 위해 사랑을 알며 사랑을 실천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 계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그 사랑을 실천할 때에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제 승천을 앞두시고 십자가를 앞두시고 제자들을 그리고 사람들을 위해 하고 계신 말씀은 너희를 절대 혼자 두지 않겠다는 사랑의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16절 17절에 이야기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그리고 이야기하시는 말씀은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겠다입니다. 즉 인간이 얼마나 고아와 같이 살아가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한글로 번역된 성경에는 우리가 고아라고 적혀 있지만 이것도 역시 원어로 살펴보면 이 고아를 아버지 없는 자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없는 자식이 물론 고아지만 그 아버지란 과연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모든 만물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아버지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창조주를 모르고 살아가는 것은 결국 자신의 부모님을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너희는 절대 고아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절대로 그렇게 살도록 버려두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고 하늘로 승천하게 되시면 더 이상 제자들과 함께하지 못하시고 더 이상 이 땅에 계시지 않으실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떠나시면 될 뿐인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향하여 여전히 계속 그 사랑의 말씀을 부어주고 계신 것이죠. 그 사랑을 실천함으로 예수님과 우리가 그리고 하나님과 연합한 자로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19절 20절에 이야기하시죠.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리고 제자들을 향하여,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님께서 입이 닳도록 말씀하고 계시는 이 계명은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요? 이 계명을 지키면 예수님이, 아니 하나님이 이득을 보기 때문에 사람들 보고 이 계명을 지키라고 하고 계신 것일까요? 아니요. 사람이 아무리 이 계명을 지킨다 한들 그것이 하나님께 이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계명은 누구를 위해 주어진 것일까요? 네, 바로 사람을 위하여 주어진 것입니다. 이 계명을 통하여 무엇을 느끼라고 주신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거저 주어지는 그 사랑을, 그리고 우리에게 한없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느끼고 누리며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유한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한 것이 바로 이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제가 밖을 나가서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이는 곳, 홍대 앞에 있는 신촌이나 강남 한복판에 가서 그냥 마냥 서 있으면 사람들이 저한테 관심을 가져줄까요? 네. 제가 그 사람들에게 관심 받기 위한 어떠한 행동을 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은 저에게 관심 하나 가져주지 않을 것입니다. 관심 받기 위한 어떠한 행동을 하더라도 그것이 그 사람들의 흥미를 끌지 못한다면 이 사람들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무리들 뿐이겠죠. 하지만 저를 언제나 지지해주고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이 있다면, 네, 아마 가족들이겠죠. 근데 그 가족들도 전부 떠나고 나면 누가 나에게 관심을 가져줄 것인가 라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고독함에 빠지고 우울감에 빠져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이든 간에 관심을 받지 못하면 외로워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관심을, 사랑을 주시겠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그 사랑을 표현하는 행동이 바로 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가장 첫 말씀은 이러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나의 계명을 지키라가 먼저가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이라는 전제 조건이 따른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계명을 지키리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조건에 대하여 방금 읽었던 본문을 통해 또 말씀하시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 계명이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에 대한 표현이고 그 사랑에 대한 다른 이웃에 대한 실천인 것이죠. 누군가는 계명을 구원에 대한 수단으로 혹은 교회에서의 규칙으로 혹은 도덕적 규범으로 생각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계명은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우리가 받은 사랑을 나타내는 행위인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정말로 사랑이 식어버린 시대입니다. 뉴스를 틀면 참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오죠. 부모가 자식을 학대하고 혹은 죽이기도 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대혐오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죠. 나 외에 다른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회, 내 생각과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을 배척하는 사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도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 멈춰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쉽게 공감을 주지 못하기에 말하는 것을 멈춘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유명한 교회는 어디입니까? 그 이름에도 사랑이 들어가고 그것이 제일이라고 하는 한 교회가 있죠. 교회 이름은 사랑이 제일이라면서 지금 하는 행동은 우리가 보기에 누가 보기에도 돈이 제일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 동네가 재건축에 들어가게 되면서 철거가 시작되었는데 그 교회가 주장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재건축 용지로서 그들에게 보상금을 82억을 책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주장하는 것은 교회 이전과 공사비를 명목으로 563억을 달라고 합니다.
요구는 할 수 있죠. 몇 번이고 요구는 할 수 있지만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서로 간에 서로를 이해하기보다 자신의 이야기만 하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뉴스로 종종 듣습니다. 거기에 재건축을 시작해야 되니까 몇 번이고 명도 집행을 하려 했으나 그 안에서 신도들이라는 사람이 그 안에서 화염병을 던지고 못 나가겠다고 버티면서 네 차례의 명도 집행이 무산되었습니다. 모든 교회가 이렇지 않습니다. 사랑을 베푸는 교회들이 많죠. 그런데 사람들에게 가장 노출이 많이 되는 교회가 이 모양이다 보니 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교회를 향한 시선이 곱지 못함을 우리는 느끼며 살아갑니다. 사랑을 실천해야 할 곳이 이런 식으로 비춰져서는 안 되겠죠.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예전부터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어진 그 말씀은 사랑을 이야기하는 바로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상상을 해봅시다. 만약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계명을 지킨다면 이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한다면 이 세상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그곳이 천국이죠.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인간이 죄를 지은 이후로 그런 일은 불가능해졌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뒤 태어났던 그 두 아들에게도 사건이 발생을 하죠. 그 둘은 한 형제였음에도 불구하고 형이 동생을 돌로 쳐 죽입니다. 에덴 동산이 보이는 그 시대에도 그랬는데 지금에 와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사람에게 율법이 주어졌지만 그 율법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은 사람에게 있어서 불가능했죠. 그 불가능함을 알려주시기 위해 그 율법을 주셨습니다. 계명, 10계명을 지키는 말씀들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은 어찌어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실제 삶에서 온전히 이루어내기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누구도 계명의 말씀대로, 율법의 말씀대로 온전히 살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을 깨달았어야 했죠. 거기서 인간의 불완전함, 인간의 그 불가능함을 깨달아야 했지만 불가능하면 할수록 그 율법을 집착하고 행위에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 나타나신 그 계명의 율법의 본체이신 분이 나타났음에도 그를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게 그들이고 그들이 바로 우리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의 본질을 알고 실천하려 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위로서 모든 것을 이루려 했을 때 그 안에는 사랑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계명을, 율법을 우선시했을 때 그들은 죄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문자 그대로 사는 것이 더 쉬워 보이기도 편해 보이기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본성이 이미 악한데 자신을 스스로 선해지게 하려 한다 해서 그것이 과연 가능했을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선해지지 못하기에 직접 그 선을, 그 의를 행하신 율법을 온전하게 이루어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또 사랑함으로 예수님께서 입혀주시는 의가 우리를 의롭게 해주는 것이죠. 그 의를 입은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 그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를 창조하시고 무한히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은 나 혼자가 아니기에 같은 사랑을 받은 자녀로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언제까지 해야 할까요? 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육적인 눈으로 볼 수 없지만 분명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죠. 오늘의 말씀에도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께서 피로 사신 백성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서 사신 대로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기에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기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그 말씀대로 산다는 것을 명확히 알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인 것입니다.
화잇 선지자는 시대의 소망 668페이지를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많은 것을 의미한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품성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정신을 나타내며 그분의 사업을 행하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구주의 약속은 조건하에 주어졌다. 예수께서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고 말씀하신다. 그분은 사람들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지 않고 죄로부터 구원하신다. 그러므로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은 순종함으로 그들의 사랑을 나타낼 것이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방법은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죠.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지만 세상과 타협하거나 세상과 융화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세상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또 그를 사랑함으로 나타내는 또 다른 사랑이 열매를 맺어 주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녹여 그 사랑의 향기를 내뿜고 또한 그 향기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안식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그 사랑을 조금씩 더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